교회 안에는 고통으로 인한 부르짖음도 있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한 은혜에 대한 감사로 벌이는 잔치도 있고, 그래서 눈물과 기쁨이 함께 있는 곳이 교회인 거죠. 그래서 우리 중에 한쪽에는 정말 삶이 그물에 걸린 고기처럼 버둥버둥거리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뭘 움직이고 싶지만 허리가 아파서 꼼짝할 수 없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처럼 깝깝한 그런 인생도 교회 안에 있고, 그 고통 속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응답을 받아가지고 응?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 믿음의 모범이 되고 그러면서 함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것이 거룩한 공동체라는 것을 오늘 시편 육십육 편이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 응답 받은 사람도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을 의지하자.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분이 우리 인생의 소망이다. 그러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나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이 함께 주님을 찬송하는 곳이, 함께 주님을 섬기는 그 잔치를 벌이는 곳이 거룩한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이요, 인생의 고통은 누구에게나 닥쳐올 수 있습니다. 생각지 못한 순간에 수렁에 빠져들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수렁이 전부가 아니고 고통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반드시 통과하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풍부한 곳에 이끄시는 거예요. 지난주 말씀대로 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반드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전에 베드로전서 묵상했을 대로 하자면 하나님은 큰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결국 우리에게는 영광이 있는 거죠. 그 영광에 대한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시험에 들 때도 있어요. 삶이 무너질 때도 있는 거죠. 그러니 스스로 고통 가운데서 여러분이 고약한 마음 품지 않도록, 이 죄악을 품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그렇지만 누군가는 시험에 들고 누군가는 죄악을 품을 수 있어요. 누군가는 하지 말아야 될 원망도 할 수 있고, 누군가는 뭐 오주요 뭐 정말 악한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런 사람을 서로 돌아보는 거죠. 서로 챙겨주는 거예요. 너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어? 너 같이 기도해야지. 어? 너 믿음으로 어? 함께 주님을 의지해야지. 그래서 교회는요, 교회는 표대를 달, 바라보면서 혼자 열심히 달려가는 곳이 아니고 함께 달려가기 위해서 같이 돌보고 챙기고 함께 어깨 걸고 함께 끌어안고 달려가는 그런 공동체예요.
교회 안에 어느 누구도 홀로 외롭게 살지 않도록 돌봐야 합니다. 기도도요, 혼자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기도 제목을 자기가 짊어지고 기도하는 거죠. 내 기도해서 내가 먹고 사는 것이 아니고 교회는 남의 기도하면서 남을 살리는 곳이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 교회 안에 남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은혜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